이쁘니들 안녕! 언니의 본 직업이 뭐야? 바로 필라테스 강사잖아. 우리나라에 되게 핫한 바로 이 머슬건은 아프고 이렇게 수축된 근육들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너무나 좋은 그러한 도구인데요. 바디올라 이 머슬건 언박싱을 할 거예요. 같이 따라오세요. Let's go, let's go! 언박싱 영상에서는 항상 이렇게 칼을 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. 자, 언니도 제대로 한번 언박싱을 찍어보고자 칼로 이렇게 쫙쫙 뜯어주는 게 제맛이라 짜잔! 상자를 깠어요. 가죽 가죽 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케이스예요. 와, 안에 이렇게 영롱한 기본 구성이 이렇게 1번, 뭔가 박스가 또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요. 둘, 셋. 그리고 짜잔! 자, 헤드가 이렇게 5개가 들어가 있어요. 그 헤드를 보기 전에 요거를 뜯어볼게요. 이게 뭘까? 아, 바로 충전 어댑터. 그리고 이거는 독인 것 같아요. 올려놓는 독. 그리고 이거는 짜잔! 오! 마사지 건을 끼우는, 이렇게 이렇게 끼우는, 그리고 독을 이렇게 설치해서 놓는 것 같아요. 헤드가 중요한데 꼼꼼히 꺼내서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가장 많이 쓰는 언니 생각인데 상부 승모근이나 뒤에 견갑거근이나 큰 머슬을 쓰는 동그라미 헤드, 제일 큰 근육, 너무 아프거나 할 때 미세하게 쓰는 이렇게 손바닥 단추 모양처럼 생긴, 그리고 트리거 포인트나 중심적으로 풀어야 될 때 쓸 것 같은, 그리고 손가락 모양처럼 생겼는데 혈자리를 눌러줄 때 손가락 모양처럼 요렇게 생긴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지창처럼 생긴 요거는 아마 척추 기립근이나 이러한 곳들에 풀어주는 그러한 헤드인 것 같아요. 구성은 간단하게 요렇게 생겼어요. 첫 번째 디자인 얘기를 해볼 거예요. 일단 박스도 되게 중요한데 어디에 보관하냐에 따라서 이거를 손이 자주 가냐 안 가냐가 되게 결정되는 것 같아. 뭉투가 투박한 박스 들어있는 게 태반인데 우리나라 최초로 가죽 가방에 들어온 머슬건은 처음인 것 같아요. 이 모양이 텐동이가 쓰는 에어랩을 닮은 이 가죽 가방은 그냥 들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이 바디올라 머슬건은 기존의 머슬건들이 다 90도 각도였다면 얘는 이렇게 콧대가 좀 높아. 왜 그런지는 한번 언니가 좀 이따가 그립 한번 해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두 번째 그립감, 사용 느낌을 한번 볼 건데, 자, 여기 뒤에 보면 버튼이 있어요. 전원 버튼을 꾹 눌러주는 거지. 자, 그러면 시작이 됐어요. 불필요하게 그냥 세기만 아프기만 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, 오, 자, 승모근에 넣었을 때 굉장히 부드럽게 깊게 들어오는 느낌? 이게 약간 90도가 아니라 110도로 꺾였다고 했잖니? 내 몸에 내가 많이 할 부분도 많은데 내가 내 몸에 했을 때도 손목이 꺾이지 않네. 그리고 그립감이 좋네. 일단 지금은 언박싱이니까 언니가 언니 몸에 해보지만 언니가 회원님이랑 그리고 텐생이들 한번 해보고 후기를 얘기해 줄게요. 모터 성능 한번 볼까? 모터 성능을 언니가 체크를 할 때 꾹 누를 때 얘네가 딱 스톱하거든? 모터 성능이 좋으면 꽉 눌렀을 때 멈추지 않아야 돼. 멈추지 않아. 오, 멈추지 않아. 와, 장난 아니다. 절대 안 멈춰. <laughs> 안 멈추는 머슬건은 처음이야. 금액대는 알아봤더니 30만 원대 중반 정도 되는 약간 우리나라에서는 좀 가장 제일 고가의 머슬건이었어. 역시 언니는 그렇게 생각해. 내 몸에 많이 쓰기도 하고 그리고 다른 회원님들을 많이 써주기 때문에 당고장이 많이 안 나야 되는데 이 성능을 봤을 때 언니가 계속 써보면서 얘기를 할 거지만 내가 계속 해주면서 강한 자극이기 때문에 내 손목에 무리가 가면 언니 손목 고치느냐고 그 비용보다 오히려 좋은 제품을 싸는 게 언니는 더 현명하다고 생각을 하거든. 자, 언니도 오늘 처음 뜯어봐서 한번 언니가 계속 써보면서 리뷰를 한번 해볼 거예요.
마사지 건을 하고 스트레칭 하는 거 잊지 말고요. 좋아요 up, 구독 up, 텐션 up! 댓글도 남겨주세요. 자, 바디올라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